안녕하세요. 텃밭에 가자입니다. 오늘은 어, 고추밭에 왔습니다. 고추밭에 고추밭에 와서 이제 고추 심은 지가 한 달이 됐네요. 한 달, 어, 삼십 일 됐습니다. 오늘 삼십 일 돼서 어, 일 차 추비를 어, 하려고 밭에 올라왔고요. 일 차 추비는 음, 그 고추 전용으로 되어 있는 뭐 추비용으로 쓸 수 있는 비료도 있는데, 저는 그냥 엔케이 비료하고 칼슘제랑 그 다음에 소비료, 요소비료하고 붕사 이렇게 네 가지를 섞어 가지고 어, 비료를 추비를 하려고 합니다. 추비를 하려고 하고, 음, 어, 일 차, 일 차로 추비 주는 시기가 그 보통 이제 모종을 증식하고 한 달 정도 됐을 때에 추비를 많이 합니다. 왜냐하면 그 밭 안에 넣어 놓은 비료들이 한 한 달 정도밖에 효과가 안 가기 때문에 그 일 차 추비는 한 달 정도 후에 하고, 이 차 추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증식하고 한 석 달, 이제 장마철이 지나고 칠월 뭐 말쯤 이렇게 해서 이 차 추비를 하고, 삼 차 추비는 이제 한참 여물어 갈 때 삼 차 추비를 하는 걸로 대충 그렇게 어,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일 차 추비는 어, 일단은 고추대를 더 키우고 잎들도 더 키우고 꽃도 많이 맺히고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엔케이 비료라든지 아니면 엔케이 비료가 없으면 복합비료, 그 다음에 칼슘제, 칼슘제를 쓰면 붕사도 같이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붕사랑, 그 다음에 요소비료는 대도 크게 하지만 잎들을 또 크게 해서 잎들을 또 싱싱하게 만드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 요소비료를 섞어 가지고 일 차 추비를 하는 걸로 일단 저는 그렇게 정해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일 차 추비 하려고 밭에 올라왔고요. 자, 여기 보시면 이제 엔케이 비료, 복합 비료랑 엔케이 비료는 없어서 복합 비료하고 칼슘제랑 그 다음에 요소비료, 붕사 이렇게 네 개를 섞었습니다. 네 개를 섞어 가지고 보통 이제 그 일 차 추비를 하실 때는 여기 모종하고 모종 사이에 요 부분에다가 구멍을 내고 그렇게 넣기도 하잖아요. 그죠? 근데 저는 여기 이제 이제 물 줄 때 쓰려고 이렇게 피티병을 이렇게 다 하나씩 어, 모종 두 개에다가 두 개 중간에다 하나씩 꽂아 놨기 때문에 따로 이렇게 땅을 파지는 않고 여기다가 그냥 비료를 주고 여기다 물을 한번 주면 이 비료가 녹아 가지고 이렇게 잘 스며들기 때문에 요렇게 그 텃밭에다가 피티병을 하나씩 이렇게 꽂아 놓으면 비료 줄 때도 좋고, 그 다음에 뭐 액비 줄 때도 여기다가 액비를 그대로 부어주면 되니까 액비 줄 때도 좋고, 뭐 구멍을 뚫거나 뭐 이렇게 안 해도 되기 때문에 물 절약도 되고 시간 절약도 되고 인건비, 인건비가 아니고 이제 노동력 절약도 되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사용하고 있거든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네 가지 섞은 거, 요거, 이거를 여기다가 그냥 한 스푼 정도만 이렇게 넣어, 넣어 가지고 저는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. 이렇게 한 스푼 떠 가지고 여기다가, 자, 이렇게 뭐 저는 집에서 그냥 먹고 집에서 고춧가루를 조금 해서 또 먹으려고 고추를 많이 안 심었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하게 작업이 끝납니다. 일 차 추비는 이렇게 간단하게 해주시면 되고, 그리고 한 가지 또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잎이 요렇게 잎이 요렇게 나 있잖아요. 그죠? 잎이 조금 있으면 올라와 가지고 더 옆으로 벌어질 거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잎이 벌어지면 이게 잎이 벌어지는 만큼 이제 뿌리가 옆으로 자랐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 뿌리가 옆으로 자랐다 생각하시면 되니까 뭐 이 차 추비를 하거나 아니면 추비를 조금 늦게 해주시는 분들은 여기 말고 가까이 말고 요렇게 보통 보면 요렇게 삼각형을 요렇게 그려요. 그래서 여기다가 구멍을 파 가지고 여기다가 비료를 주기도 하거든요. 그게 너무 가까이 주면 뿌리가, 뿌리에 이제 비료가 바로 닿으면 뿌리가 상할 수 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옆에, 어, 고추를 좀 간격을 갖다가 좀 많이 띄우신 분들은 일 차 추비를 여기 중간에 주시면 되는데, 고추를 좀 이렇게 넓이, 넓은 게 좀 작게, 이게 넓이가 한 삼십 센티미터 이내로 심었다 하면 여기 중간에 주시는 것보다는 요, 요렇게 주시는 게, 요쪽 편에다가 요렇게 주시는 게 추비 줄 때는 뿌리도 안 다치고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냥 저는 지금 뭐 한 사십 센티미터 넘게 띄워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중간에 일 차 추비는 중간에 줘도 아직까지 잎들이 그렇게 어, 많이 커 있는 상태가 아니라서 중간에 줘도 될 것 같아서 일단 저는 일 차 추비는 중간에 줬습니다. 일 차 추비를 하고 나면 하고 그냥 이렇게 놔두면 안 됩니다. 물을 한번 뿌려 가지고 물을 줘 가지고 이제 이게 물이 물기가 좀 있어야지 이제 비료가 녹겠죠. 그죠? 녹아야 또 흡수가 되니까. 자, 이렇게 물을 자, 이렇게 물도 한번 부어주고 해서 이렇게 주시면 한 번에 바로 다 녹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다음에 또 물 주고 또 물 주고 하다 보면 비료가 녹아 가지고 천천히 이제 스며들기 때문에 이렇게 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하고, 정 뭐 조금 그렇다 하면 구멍을 내고 주셔도 됩니다. 주셔도 되는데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또 이제 크는 이제 이제 모종들이 크는 상태를 봐서 또 부족한 게 있다 하면 또 한 번씩 주면 좋겠죠. 어, 추비는 뭐 보고 자라는 상태를 보고 열매가 고추가 달리는 상태를 보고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일 차 어, 고추 추비 주는 방법 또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이거는 뭐 추비 주는 방법은 추비 주는 방법이나 추비에 사용되는 그 이제 뭐 어, 약재들은 그게 없습니다. 정답이 없습니다. 그냥 제가 하고 있는 거, 제가 키우고 있는 방법을 그냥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는 거니까, 어 뭐 여기 보시면 뭐 개나 소나 뭐 다, 음? 영상에다가 뭐 개나 소나 다 올린다 뭐 이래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이건 뭐 저는 전문가가 아니고 그냥 제가 키우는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는 거니까 오해 없이, 어, 또 보고 제 영상을 보고 그 이제 영상 보시는 분들이 하는 방법이 더 좋은 방법이 있다 그러면 소개를 시켜 주시면 제가 또 그 방법으로도 한번 영상을 제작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어, 하겠습니다. 보시고 너무 어, 이렇게 야단치지 마시고 격려해 주시면 또 영상 만드는데 더 힘이 나, 힘이 나서 영상을 잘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로, 이것으로 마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